십이월 십칠일 에베소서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저부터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clears throat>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어, 오늘의 아침에 우리가 이 기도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 강건하게 하시오며. 어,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어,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의 핵심은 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생명은 이 속사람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마음이죠. 우리의 마음. 아, 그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도 특별히 마음을 지켜라. 왜냐하면 모든 생명이 이 마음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죠. 아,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기도는 우리 각 사람의 이 속사람, 아, 이 속사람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건하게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마음이, 심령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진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 아, 그것이 이제 십칠 절부터 나오게 됩니다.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 지금 이 영어 성경에 보면 so that이라는 것으로 이제 십칠 절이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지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가, 어떤 결과들이 나타나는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되고 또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믿음으로 어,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된다. 이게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라는 것의 의미예요. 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강건해진다라는 겁니다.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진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강건해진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너희 사랑 가운데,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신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마음이 더 깊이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우리의 속사람이 깊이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아, 아, 그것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 십팔 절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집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래서 결국은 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 우리의 정말 지식을 넘어서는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 안에 충만해지는 그런 어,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또 저의 마음 안에 있는 이 기도의 제목, 어, 그것은 결국은 이겁니다. 어, 나를 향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가 깊이가 어떠한지를 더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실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사람 가운데 임재하실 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열매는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어진 바 되어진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에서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게 되므로 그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해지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오늘 새벽에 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갈 때 이 기도, 이 사도 바울의 이 기도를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성령 하나님, 나의 연약해진 속사람, 아, 나의 이렇게 병들어 있는 속사람, 아, 나의 이렇게 희미해진 나의 이 속사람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서 나를 향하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그런 은혜가 이 새벽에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것이 결국은 아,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고 모든 것을 극복해낼 수 있는 능력의 원천이요 생명의 원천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참으로 많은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가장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바로 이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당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얼마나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었겠습니까? 아, 좀 우상으로 충만했던 그 에베소 도시, 많은 탐욕과 음란과 또 우상 숭배와 온갖 이단들, 그것으로 가득했던 그 에베소 도시 가운데 살아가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 특별히 로마의 압제와 핍박과 억압 가운데 있었던 그와 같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기도의 제목들이 무수히 많았을 것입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했어야 될 것이고, 또 경제 문제도 기도해야 했을 것이고, 또 안위의 문제를 위해서도 기도했을 것이고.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사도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단 하나의 기도가 있다면 바로 이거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더 뿌리가 박히고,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 깨달음 안에 우리가 더 깊이 터가 굳어지고 박혀져서 이십 절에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드려야 할 기도라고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사도 바울의 기도, 이 기도가 우리 평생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어떤 환경에 놓여져 있든지 변함없이 우리에게 필요한 단 하나의 기도, 단 하나의 축복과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길이를 더 깊이 깨달아 알아가게 되는 것임을 이 새벽에 우리에게 깨우쳐 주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 이 말씀을 붙들고 또 이 기도를 붙들고 하나님 임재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 마음에 그와 같은 사랑의 풍성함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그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경험하고 깨닫고 체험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도록 이 새벽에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